나 이 백금 구하려면 이런 거지. 이제 또 우리가 백금 어딨어? 이런 거 백금 구해야 돼. 이런 거 맞잖아. 이런 것도 알박해 해가지고 이런 것도 백금 구해야 돼. 국화 하면 스탯 좋지. 근데 CH로다가 국화 될까? 어? 국화 되겠는데 잘하면? 일단 국화 넣어볼까? 넣은 다음에 떨구면 되지 뭐. 요거 좋다. 지단. 오케이. 그럼 지단을 일단 CH 국화 한번 넣어보고.
잠깐만. 윤상일이 제일 쓰고 싶었던 지단이네.
드디어 한번 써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네드베드. 오케이, 확인요.
아, 믹슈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사실 지단 형님을 쓰고 싶어 했는데
요 국화 제일 좋은 건가? 와우.
발롱 금카가 좋대. 발롱. 아,
발롱 10카?
10카.
아, 10카. 10카 가능하겠다 이거 근데.
가격이 괜찮네.
가격 좀 착한데?
UM 11카도 가격 대비 좋습니다.
아, 또 11카까지 가는 순간 이게 또 이제 그거 되긴 하는데.
아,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요. 이게 너무 비싸.
그래.
예. 이거 10카 가성비를 좋네 이게.
그래, 10카 정도로만. 왜냐면 지난번에 백금 해봐가지고.
요거 하나에다가 델피에로
델피에로. 키에사 뭐 있긴 한데 사실 델피에로 형님으로 딱 근본으로 가긴 해야 돼.
요거 아, 9카인데
CU 10카?
CU 10카 10
10, 10으로 가려면 이것도 그 가격이 이 정도긴 한데.
비슷한데? 키에서 한번 보기만 할게요.
베이저도 있으니까 뭐.
아, 맞아. 바조도 있네.
저는 이거 리버풀 때문에 더 비싸.
아, 그러면 프리미엄 더 붙어있네.
솔직히.
야, 얘는 프리미엄이 너무 붙어있다. 근데 빠르긴 개빠른데.
약간 아니면은 그 방법도 있긴 하네, 상이라. 유벤 11 11.
또 백금. 잠깐, 요거를 괜찮긴 한데 이것도.
예, 유벤 11 11 라인도 델피랑 윙어 이렇게 데칼코마니는 너도 좋아하잖아.
아, 예, 이런 거 좋아하죠. 이런 것도 제가 좋아하는 거긴 한데 근본.
요렇게 들어가면은 사실 요렇게 들어가면 이거는 예.
아, 요런 느낌이면 또 와, 이거 일경이 돼요 벌써?
근데 지단을 금카 정도만 가시죠.
예, 지금 금카.
예, 이렇게 가면 아마 될 수 있긴 한데 이러면 아직 한 5천도 남았어요.
예, 이거 아유 되겠다. 예, 맞아. 볼란치에 일단 그래도 BA라는 하나.
마르키시오 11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백금으로 또
야, 또 백금 가야 돼서. 그만, 백금 그만. 백금은 그만. 구한 9카 정도.
야, 피를로 한번 써본 거 어때요?
아, 피를로.
솔직히 너가 이제는 피를로 한번 써봐야 되지 않을까?
피를로 오면 이런 거는 또 10카.
그렇지, 그렇지. 느리지만 빠따.
빠따로. 수비력이 조금 아쉽긴 하네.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하면 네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도 사실 어떻게 보면 유벤 11카가 아마 양발이긴 해서 한번 보여만 봐봐.
네. 네, 아이 10카, 10카. <laughs> 또, 아, 있네.
예, 있어요. 여기 양발이라서.
예, 요거 11카에 딱 이제 마르키시오 11카면 딱 맛있긴 한데.
이거 시카고 좋네, 여러분들.
이나네.
이거는 아무리 받는다고 해도 여러분들 1에 뭐 1도 받으니까 이런다고 해도 이게 10카도 좋네.
맞네. 그럼 10카만 가.
예. 10카만 가보고, 이게 마르키슈요?
여기 자리에 좀 많잖아. 유벤투스 좀 그래도 새로운 선수 있지 않나? 마르키시오 아니어도? 이거 있네. 새로 나왔네.
그쵸. 막쇼.
로텔.
로카텔리. 얘 좋겠다.
비에이라.
그쵸.
근데 믹슈가 비에이라를 옛날부터 되게 좋아했어.
아, 이게 진짜 개사기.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개사기야, 이게. 아, 밑배가 없어요, 비에라 형님이?
아, 없다. 맞아. 그 피를로 형님이랑 둘 다 흰색으로 가야 될 거야.
아, 진짜 없네.
모먼트 아이콘 위에.
아, 여러분 조금 아쉬웠네. 이러면 필로 형도 없어요. 근데 흰색밖에 없어?
있죠. 피를로 형님 있죠.
있네.
예. 드네요.
그럼 마르키슈 하자.
아, 계시죠.
느낌 있잖아, 이게 마르키슈. 그냥 멋있잖아, 일단. 아, 멋있잖아, 솔직히.
멋있지, 극하. 예.
여러분 멋있으니까.
멋은 있지, 마르키시오.
예, 멋있잖아, 이게. 그 다음에, 칼룰로 쓸 수 있겠다.
칼룰루.
요걸로 제가 이제 북한 개패긴 했는데,
언제죠, 이거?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리옹.
아, 이걸 썼어요, 혹시?
네. 이게 있어.
뭐 내가 더 잘 알아, 자기 아이를.
아니, 순간적으로 안 썼네, 마지막에. 나 이거 쓰고 싶어서 원래 했던 건데. 여기서 써보자, 여러분. 안 써봤으면은 여기서 써보자.
키엘리니.
아, 키엘리니.
야, 니가 임마 지금 갈라면 키엘리니 하면 오랜만에 부활했는데 써야지.
어?
국화.
괜찮은데? 아니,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고 스피드가 잘 나오는데?
그래.
찰로바는 못 쓸 것 같아.
파이터 있잖아, 파이터. 니가 좋아하는 거.
파이터가 이미 있네? 잠깐만. 괜찮은데?
근본 라인으로 이거랑 바르잘리.
네. 바르찰리 형님은 조금 느린데.
아이, 봐봐, 능력치를. 그냥 안 느리다고 하지 말고. 10카까지 구할 수 있잖아, 히어로.
새로 나왔구나.
그래, 이것도 있고.
가. 빠르다. 빠른데?
루시우도 근데 있긴 하다, 상이라.
한번 써볼까?
그래, 솔직히 약간 이런 감성은 또 괜찮잖아.
응.
빠르니까.
국화 구구라인.
보누치가 근데 여러분들, 아, 보누치 그거 아니야? 생성자?
보누치는 못 구해, 여러분들. 보누치는 있으면 좋은데 보누치는 아예 못 구해. 이거 봐. 이런 거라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에.
바르찰리가 랭커픽이더라고요. 오, 잠깐만.
팀 개멋있는데?
근데 신선한 게 좀 있다.
그러니까.
키엘리니, 바르잘리는 솔직히.
이러면 딱 들어오자 벌써 신사들.
야, 신사 팀 컬러.
와. 요. 근데 있는 거 하나 써볼까 그냥?
본인이 신사가 아닌데 신사 팀 컬러래.
일단 잠브로타 그냥 있는 거 넣어볼게요 일단 그냥.
본인이 신사가 아니야, 믹슈님은. 잠깐만, 11. 아.
일단 뭐 있는 거 넣으면 되니까.
자,
이거 떠요 여러분들 근데?
아, 이건 없는 매물이네.
쿼드라도?
예. 아, 아니야. 롤이 UT가. 아, 근데 이것도 똑같을 것 같아.
대실료?
대실 좋다. 아, 카세레스는 드리는 게 맞아.
UT11카.
아, 못 구하네, 이거는.
UT11카 안 돼?
아, UT.
급여 너무 세?
25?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거 한번 써볼까요? 아니, 천조인데요?
그때 뭔 상관이야? 네가 돈 모자라면 형이 또 해주면 되지 마.
예? 아, 또, 아니, 이제 충분히 이제 감사합니다. 더 이상.
야, 네가 인마 돈이 모자라면 아이고 아니야 일어나지 말고 앉아있어, 앉아있고.
고맙습니다. 아니, 더 이상. 예. 아, 캄비아소
콰드라도.
냉이상님 감사합니다.
양발.
대실 미패 없어. 걍 브레메르나 루시우 11카 저급여 가면 급여 아껴지기는 함.
아.
캄비아소.
이거 캄비아소 말하는 건데.
후밑줄 밑줄님 감사합니다.
10카 이거는?
와, 진짜 멋있어.
아이, 아니에요 형님. 또 이 친구가 열심히 하는 친구니까.
좋긴 하다.
아, 장발잡이로.
좋긴 하네.
야, 콰드라도 있대.
반다님 감사합니다. UT 쿼드라도 100금 필요하시면 드릴게요.
혹시 형님 이거 혹시 죄송한데 그건가요 형님? 그 렌탈이 아니면 평생인가요 혹시 형님 이게?
혹시 렌탈인가요? 예. 이게 제가 이게 한번 이게 팀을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갈아내가지고, 예, 그것만 알려주시면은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
네, 렌탈 되다 보니면 또 갈아야 돼서 혹시나 한번
예.
그냥 주신대 평생.
그냥이요? 그냥이면 이거 바로 가야지. <laughs>
잠깐만, 쿼드라도 11카로 미패를 3. 급여가 3이 남는데 이러면 이제 너 둘 중 하나야.
잠브로 내려야지.
잠브로타를 내리거나 아니면 막 저니맨 루시우 막 이런 거 11카를 쓰는 건데, 근데 키엘리니 바르잘리가 솔직히 간지는 좀 나긴 한다.
저는 풀백 줄일 것 같긴 해요, 풀백을.
아, 3을 한번 줄여봐 그러면.
예, 여기서 줄이자.
잠로 지단 CC 11카!
3.23. 그만. 이거 있네.
어?
이거 쓰면 돼, 여러분들. 센백은 그거 줄이면 안 돼. 이게 내가 진짜 어제 확실한 교육을 받았어. 진짜 센백 줄이면 안 돼.
발롱 10카?
아, 발롱 10카. 조금 느리다. 아니, 이 정도는 충분해.
야, 아니면 걔 캄비아소
아, 캄비아소.
지원일님 감사합니다. 뿌꾸님 이제 현질 그만해주세요. 버릇돼요.
24. 이게 23이네.
23이네.
이거 10카 구하.
차라리 이거 10카?
이거다 이거다. 이게 좋네.
차라리 낫긴 하겠다. 그러면은 어차피 같은 양발이니까
그래, 오버롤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얘가 능력치가 사기네.
10카 어차피 풀리는 매물이니까.
이야!
와우. 이러면 6.
물론 이제 10, 11이 아쉽긴 한데, 아니면 잠깐만 상일아, 저기다 여기서 25짜리 없어?
예전에 아, 그냥 차라리 10카로 25짜리 한번 찾아볼게요, 한번.
10카로. 어차피 쟤 구하려면은 또 알박해야 되니까.
그치. 칸셀로가 25가 있나? 25 있네? 아, 근데 이거 다 못 구하는 매물들이네. CU 있다.
CU 10카.
CU 10카. 이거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개사기지, 그러면.
왔다.
와.
그래 봐봐.
아, 근데 설마 밑에 그거긴 한데, 이거.
야야야, 콰드라도 24챔.
아, 쿼드라도요? 아니, 길쭉 밑에여가지고, 잠깐만.
솔직히 길쭉 미패는 이사크로 충분해.
맞아. 그냥 있네.
이거만 가도 되네.
아, 이미 좋네, 얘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럼 네가 딱 그 싫어하는 데칼코마니도 다 끝났고.
콰드라도 이사챔 10카 가지고 유벤 미패.
오, 이거 5나 딱 났네요.
오, 오남자.
오, 잠깐만.
요, 요거 괜찮은데? 오, 마, 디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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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그.
야, 걔 맞아. 걔가 디그레고리고리고리 걔 있잖아. 걔 좋아.
<laughs> 예, 이거. 있네.
오, 14가 있네. 187? 상일이가 딱 좋아하는 키네.
그쵸? 차라리 이게 나아. 그럼 어차피 급이 5짜리가 없잖아.
한번 검색해봐. 와, 근데 진짜 제 급여 6 됐으면 좋겠다.
아, 핀솔리오 있구나.
믹슈가. 아, 근데 핀솔리오보다는
아, 핀솔리오는 이미, 에, 핀솔리오는
애매할 수 있어서. 아니면 밀란 때.
20 시즌? 네투도 있긴 해.
와, 네트가, 네트 존나 꼬라. 네트 진짜 꼬랐어.
<laughs> 네투 정말 싫어해.
얘 바르셀로나, 얘 바르셀로나. 얘 진짜 꼬랐어, 쟤는.
<laughs> 구나, 여기는 아예 없네.
야, 핀솔리오 미패가 가능하냐, 혹시? 있어?
핀솔리오요?
어, 있네?
미패 이거 가능하죠. 왜냐 챔스니까.
그러네.
예. 핀솔리오 한번 써보면 그냥,
핀솔리오 미패까지 가면 이쁘긴 하겠네. 그냥 아무거나 넣어놔. 일단 그거는.
그치, 일단 넣어놓고, 그쵸, 그쵸.
13.
뭐 어차피 똑같으니까 11카까지 이러면 이제 딱 되긴 하네요.
11카까지만 넣어놔.
레이사님 감사합니다. 형 미패 생각하면 UMR 키시오 11카 급여 25 풀백으로 딱임. 피를로 옆에 로카텔리 같은 거 쓰면 더 멋질 듯.
오. 일상이는 아마 마르키시오 형님을 좀 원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만약에 상일님이
9, 9. 딱 된다. 이러면 딱 되네.
1경 4천조, 상일님이 1경 4천조인데 요거는 뭐 현질 없이 가능하네요.
그렇지. 그래. 딱 깔끔하게 맞췄습니다.
물론 지금 방금 한 것까지 다 포함해서 방금 현질했으니까.
그치, 그치. 예. 이러면 깔끔한데?
그러면은 잠깐만, 상일이가 1이랑 2인데 둘 다 금액이 거의 비슷합니다.
포르투갈. 야, 거의 비슷해요.
와, 유벤투스도 좋다.
와.
근데 포국도 지금 표가 지금 거의 나누고 있어요.
성능은 포국이라고? 형님, 여러분들 성능은 유벤 아닌가요? 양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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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발.
아, 이 새끼 유벤이네, 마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아,
아, 여기 3양발이구나.
걸렸네. 살짝 먼저 얘기했어, 스포로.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투톱을 잘 못 써가지고 쓸 거면은 제비 형님 내리긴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그거. 거짓말하면 안 되지.
거짓말 안 되잖아, 그치? 내릴 거면은 제가 이제 내렸어야 돼. 제가 투톱 써봤는데 투톱 너무 못하더라, 내가.
또 못해.
예.
그러면 투톱에 특화됐던 느낌이었던 포국보다는 지단이 공미에 적합하게 있는 유벤투스가 더 너한테 맞는 거 아니야?
아, 대본은 없긴 했는데, 아, 팀이 좋긴 하네.
네가 투톱을 배우자!
예, 배우게 해주지. 나이가 너무 많더라고, 제가. 나이가 40이 되다 보니까 굳었어. 맨날 어제도 넛맥 치는 계속 영포티 넛맥이라고.
상일님이 이거는 한번 결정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주인분이시니까 이거를 결정하시는 게 지금 상태에서는 가장 좀 좋지 않을까.
그치.
그래서 1번과 2번 중에 어떤 팀으로 가실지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것보다 지단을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단형.
아, 프랑스로.
<laughs> 유벤투스. 호날두와 지단을 쓰고 싶은 거예요. 레알은 솔직히 안 되니까 뿌꾸 형한테 이제 레알은 안 되니까 차라리 유벤으로 해서.
오.
왜냐 여러분 식상하지 않은 게 뭐냐, 키엘리니 바르찰리는 없으니까 솔직히 맞잖아.
아, 이거는 맞죠. 이거는 솔직히 믹슈가 써보고 나서 한번 평가를 해줄 수 있는 두 명의 선수인 것 같아서. 예, 요거는 여러분들 깔끔하게 믹슈님이 유벤투스로 가는 걸로 결정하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믹슈님 정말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만약에 혹시나 하시다가 또 BP가 모자라면은 언제든지 얘기해주세요. 제가 믹슈님 많이 응원해드릴 테니까.
그럼 이걸 넘버 7 바꿔볼까?